아침에는 겨울이 느껴질 만큼 춥지만 낮에는 다시 완연한 가을 날씨를 되찾고 있습니다. 오늘도 아침 기온이 십 도 안팎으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이십 도를 조금 넘어서는 정도로 활동하기는 좋아지겠습니다. 다만 주말인 내일은 차츰 기압골의 영향을 받으면서 하늘이 흐려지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일요일 오전까지 빗방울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말 날씨가 유동적이기 때문에 계획, 계획 세우시기 전에는 날씨 정보를 자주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도 대체로 맑은 하늘 이어지겠지만 늦은 오후부터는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구례와 순천이 육 도, 나주가 팔 도, 광주 십일 도, 그리고 여수가 십사 도로 지역에 따라서 기온 차이가 있지만 아침 공기는 모든 지역에서 차갑습니다. 한낮에는 모든 지역이 이십 도를 조금 넘어서는 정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더 온화해지겠습니다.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낮게 일겠습니다. 십일월의 첫날 늦가을의 정취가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십일월 초순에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기온 변화가 잦을 것으로 보이고요. 중하순에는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추운 날이 많을 것으로 기상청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